안녕하세요, 백토카이로입니다. 골목 미장원의 꽃이라고 볼 수 있는 이제 그 미용사 분이신데, 이분은 이제 하루 종일 이제 서 있는 직업이라든가 본인이 이제 스스로 이제 무릎 관절이 좀 다침으로 인해서 늘 좀 피곤한 상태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분의 뼈소리는 어떻게 소리가 날지 체크해서 소리를 내보겠습니다. 엎드려 주실게요.
네.
힘 빼주시고 긴장 푸시고, 오른쪽 다리가 짧아요. 거의 이제 그 오른쪽 다리가 짧은 분들이 한 85% 된다고 얘기를 하니까요.
네.
오른쪽 다리가 대체적으로 좀 짧으신 편이네요.
네.
허리는 약간 일자이신 것 같고, 골반은 왼쪽이 좀 밀리네요. 여기 한번 만져보실까요? 고관절, 자, 이쪽 느낌 어떠실까요?
여기가 훨씬.
왼쪽은 약간 밀렸죠?
네.
네, 오른쪽은 짝다리 짚는다는 얘기. 평소에 몸이 좀 허약 체질인가요?
네.
근데 일은 힘든 일을 하셔. 본인 몸 관리하기도 힘든데. 자, 그대로 긴장하지 마시고, 약간의 이제 뼈소리를 내면은 열이 순간적으로 확 이제 상승할 건데요.
네.
긴장하지 마세요. 평소에 이제 긴장을 많이 하는 타입인 것 같아요.
네.
자, 그대로 들어서 이렇게 갑니다. 어깨 힘 풀어주시고,
저 소리가 날 수밖에 없어?
힘 빼주시고,
긴장했네.
힘 빼주시고, 천장 보고 누워주십니다. 평소에 단 거 많이 드시죠?
네.
혈관 안에 그 노폐물이 좀 잘 많이 끼는 그런 이제 타입이신 것 같아요.
아.
지금 젊어서 잘 모르시지만 약간의 아랫배도 윗배도 늑골이 다르네요.
네.
자, 이쪽 만져보세요. 이쪽 만져보시고, 여긴 튀어나왔죠?
네.
비위가 크다 보시면 되고, 열에 대한 반응이 좀 많지 않나요?
그게 뭐예요?
온도가 들쑥날쑥 그런 타입이신 것 같아요.
네.
힘 빼주시고, 건강하지 않다 보시면 돼요. 운동 꾸준히 하셔야 되겠어요.
네. 네.
그대로 힘 빼서 스무스. 그렇죠. 한 번 더. 다리 펴시고, 힘 빼시고 숨 후 한 번 더. 허리 부위 빠지죠. 자, 그대로 목에 힘, 어깨에 힘 풀어주세요. 뒤에 확인하시고.
어,
오. 자, 일어나서 앉아보시고. 오, 약간 머리가 핑 도는 느낌이지 않나요?
네.
깍지 해주시고. 혈류량이 많아본 적이 없어. 자, 또 나오죠.
혈류량이요?
피가 운동하기 전에는 이렇게 급격히 상승하고 이렇게 식고 이런 것들이 좀 편치 않다.
네. 아,
일정하지 않다. 그러니까 운동하고 나면 혈액이 쭉 올라가서 그것이 이제 유지가 돼야 되는데 장시간 동안 유지가 안 되다 보니까 바로 또 몸이 식는 타입.
네. 아, 아, 네, 저 땀도 잘 안 나요.
그러니까요. 이제 그것이 이제 혈관이 건강하지 않다라고 보시면 돼요. 혈관 청소를 좀 많이 하셔야 돼요. 디톡스 같은 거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네.
힘 빼주시고.
네, 이렇게요?
네, 이렇게 각지. 숨 들이쉽니다. 등에 힘 빼서 숨 후 내쉴게요. 힘 빼세요. 후, 후. 여기서 앉아보세요.
네.
기분이 상승됐죠?
네.
괜히 헛웃음이 나죠?
우와, 네.
이게 심장이에요. 이런 분들은 이제 그 등을 피고 나면은 심장이 순간적으로 하얘지기 때문에 혈액이 좀 상승되어 있는 느낌을 느끼실 거예요.
네.
좀 건강하지 않은 분들은 이렇게 뼈소리를 내면 좀 약간 실웃음 같은 형태를 좀 취하기도 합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요번에 뼈소리 마무리 해보겠습니다.
어.
감사합니다.